박근혜 정부 시절 화이트리스트 혐의로 수감 중인 김기춘 전 비서실장에 대해 돌연사 위험이 높다는 구치소 의견이 있음에도 재판부가 사실상 이를 기각한 것으로 알려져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지난 2월 심장병 등 건강이 악화됐다며 항소심 재판 도중 구속 집행 정지를 요청한 바 있는데 건강 상태를 진단한 외부 병원 전문의 4명이 급사 위험성이 있고 고령인 점을 감안해 전문병원에서 치료를 받을 수 있도록 조치해달라라며 소견을 낸 거예요. 이에 구치소에서도 장기 돌연사 위험이 상당히 높은 것으로 결론을 지었는데 문제는 재판부가 이 요청에 대해서 아무런 판단을 내리지 않은 채 징역 1년 6개월의 실형을 선고 유지하고 있다는 겁니다. 김 전 실장의 변호인은 구치소에서도 돌연사 위험이 높다고 했는데 재판부가 아무런 답변을 주지 않은 것은 이례적이라면서 피고인이 죽을 수도 있는데 묵묵부답하고 있는 것은 너무한 것이 아니냐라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김병민 박사님, 사실은 김기춘 전 실장 측에서 돌연사 이야기를 할 때만 해도 많은 사람들이 반신반의했었는데 구치소 측에서도 인정을 했다는 거예요.
네. 원래 당초부터 김기춘 전 실장 건강에 좀 문제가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었고요. 실제로 대한민국 나이로 80세가 넘는 상황 아니겠습니까? 고령에다가 특히 심장에 관련된 질환들을 앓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구치소 측에서 이 확인한 바에 따른 내용들이 거의 정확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심장 질환으로 언제든지 돌연사할 가능성이 있다라고 판단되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형집행정지 신청들이 있었던 것 같고, 하지만 법원은 이를 받아들이지 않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김기춘 전 시장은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는 것처럼 박근혜 전 대통령 국정농단 사건 속에서 여러 차례 이제 재판을 받게 되고, 보는 사람들마다 판단의 여부는 조금 다르겠습니다만은 결국 정치적인 상황에 연루되어 있는 것도 분명한 지점들이 있지 않는가라고 생각되는 지점이 있는데요. 여기에 대해서 만약 구치소 내에서 극단적인 상황에 처하게 돼서 건강에 문제가 생기게 되면 이로 인한 사회적 혼란은 훨씬 사회적 혼란들이 증폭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거든요. 여기에 대해서 김기춘 전 실장과 박근혜 전 대통령에 대한 여러 가지 내용들을 법원과 검찰이 좀 현명하게 판단할 필요가 있지 않는가 생각이 됩니다.
그러게요.